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이 상가주택, 자, 점포 겸용 뭐 주택이라고 불러도 되겠죠. 즉 이 건물 안에 주거와 상가 혼합되어 있는 거죠. 자, 이게 이제 내년부터 세법이 바뀝니다. 제가 여러 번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만, 자, 구체적으로 확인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는 자, 양도세 바뀌는 뭐 장기보유 특별공제, 그리고 대출 부분, 취득세 부분, 이 모든 부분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잘 확인하시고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그래서 이 상가주택이 팔고 싶어도 잘 안 팔리고, 예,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부분이 자, 이런 요소 때문인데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 지금 건물이 있는데요. 4층짜리 건물인데 최근에 제가 상담했던 이 건물인데, 이 건물에는 지하 1층과 1층에는 예, 한의원이 있고 2층, 3층, 4층은 주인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거는 다세대가 아니고 다가구 주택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다가구. 즉 다세대라는 거는 주택이 그러면 세 채가 있는 거고 다가구는 하나의 주택인 거죠. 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자, 이 면적도 있고요. 자, 이 공용 면적은 이 양도세 세율 계산할 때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 면적 비율을 나눌 때. 자, 그러면 어떻게 이 세율이 달라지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용 면적을 제외한 이 상가 대 주택 비율을 보면, 자, 상가는 182제곱미터입니다. 조금 전에 그걸 계산했을 때 47%입니다. 이 주택과 상가 비율 중에서 주택을 볼 때는 바로 53%, 2, 3, 4층을 계산했을 때 206.64제곱미터. 그래서 상가 부분이 47%고 주택 부분이 53%입니다. 자, 이 면적, 그러니까 주택 면적이 지금 현재는 상가 면적보다 더 크면은 전체를 주택으로 봅니다. 자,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 주택이라는 거는 자, 1주택일 때, 1세대 1주택일 때는 뭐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최대 80%까지 되기 때문에 거의 이 건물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자, 이 부분은 예를 들어서 월세를 준다. 또 이 주택 중에서 한 층만 살고 나머지는 또 월세도 줄 수 있죠. 전세도 줄 수 있고. 그리고 이 시세 차익이 났을 때 거의 대부분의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기 때문에 양도세가 거의 나오지 않는다. 이런 부분이 중요한 거고, 내년부터는 주택 부분이 상가 부분보다 면적이 더 크더라도 주택 부분 따로 상가 부분 따로 계산을 합니다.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자, 그래서 올해까지 팔아야 될 분들도 꽤 계신데요. 이게 쉽지 않다는 건 이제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상가주택의 이 주택 부분 시가표준액은 구청 등 관할 지자체에서만 확인 가능하다. 자, 무슨 얘기냐? 양도세의 어떤 율을 계산할 때 아까 그 면적은 주택으로 보느냐 전체를, 아니면 주택과 상가를 따로 보느냐 할 때 면적을 보지만, 그러면 이게 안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50억이다 그러면 주택에 대한 부분은 얼마냐? 자, 이게 이제 내년부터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취득세 낼 때도 지금은 중요합니다. 상가에 대한 부분은 얼마냐? 이 부분을 면적으로 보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는 시가표준액으로 봅니다. 그러면은 이 상가주택에 있어 주택의 시가표준액은 관할 지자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우리가 뭐 인터넷에서 이건 확인할 수가 없어요. 나오지 않습니다. 주택 부분과 상가 부분 시가표준액으로 이제 안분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건 이제 복잡하니까 대략적인 면적으로 안분해서 계산을 제가 해보겠다는 겁니다. 원래는 시가표준액을 가지고 정확하게 그 금액으로 몇 대 몇이냐, 몇 프로냐 이걸로 나누는 건데, 오늘은 이게 복잡하니까 대략적, 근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대략적인 면적으로 안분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올해는 2021년에는까지는 주택 부분이 상가 면적보다 크면 전체를 주택으로 간주한다. 이게 세법에 있어서 양도세 혜택 받는데 굉장한 혜택이 있었는데 이게 없어지는 거죠, 내년부터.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계산해 보니까, 자, 이 상가주택은 70억에 판다고 가정을 했고요. 취득가액은 20년 전에 20억으로 취득을 한 겁니다. 그래서 필요경비는 1억으로 잡았습니다. 뭐 취득세라든지 여러 가지 기타 경비를. 자, 그러면 양도차익이 얼마입니까? 49억이죠. 49억인데 계산했을 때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80%까지 받기 때문에 3억 5천 정도의 바로 양도소득세가 나옵니다. 올해 판다고 했을 때. 자, 그러면은 내년에 판다고 했을 때, 자, 바뀐다고 했죠? 자, 그러면 계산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내년에 판다고 했을 때는 주택 따로 상가 따로 계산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매도가를 70억으로 잡았을 때 53%를 주택으로 보고, 그러면 37억 1천만 원이죠, 매도가가. 취득가 20억 중에 53%니까 10억 6천만 원인데, 그러면은 이 주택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세가 1억 4천이 나옵니다. 예, 내년에. 이건 이제 오랫동안 보유를 하고 거주했기 때문에 장기보유 특별공제 80%를 다 받는 거죠. 그러면 상가 부분은 어떻게 되느냐? 자, 상가 부분은 매도가의 70억에 47%가 32억 9천만 원 잡고요. 취득가액의 20억 중에 47% 9억 4천만 원 잡았을 때, 대입을 했을 때 양도차익이 23억이 나오는데, 자, 문제는 뭐냐? 양도세가 7억 2천이 나옵니다. 이렇게 달라집니다. 자, 상가도 장기보유 특별공제 15년에 30%가 있습니다. 이걸 지금 적용한 겁니다. 80% 적용한 거나 30% 적용한 거나 양도세가 7억 2천에 1억 4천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이 최종적으로 보면 2021년에, 자, 단 전제는 70억 똑같이 내년에 팔더라도 70억에 판다는 매도가는 똑같다는 전제합니다. 올해 팔았을 때 전체를 주택으로 봐서 양도소득세가 3억 5천 정도 나오고, 자, 2022년에 주택 부분은 1억 4천에 상가 부분은 7억 2천, 8억 6천 8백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차액이 5억 1,400으로 2배 이상의 양도소득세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크게 달라지는 겁니다.
자, 양도소득세 때문에 상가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이 오래 팔려고 애를 쓸 겁니다. 내년에 몇 억이 올라가더라도 양도세 부분에서 크게 손해보거든요. 지금까지 7년 동안 올랐는데 뭐 서울 수도권 중심으로 이게 무한정 올라간다는 보장도 없는 상황이고, 네, 세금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상가주택을 가진 분들은 뭐 물론 여러 가지 여유가 있는 분들은 급하게 팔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단 1, 2억 가지고 여러 가지 예민하신 분들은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환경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전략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그런 분들은요, 저한테 상담 받으셨던 분도 돈이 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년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올해 안에 처분을 해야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부터 이제 나오는 거죠. 문제는 뭐냐? 양도소득세에 대한 문제도 있지만 문제는 뭐냐? 팔려고 하는데 법인사업자나 개인사업자를 살려고 봤더니 1금융권에 대출이 안 됩니다. 주택 부분에 대한 대출이 안 나옵니다. 개인도 대출 거의 안 나옵니다. 그렇죠? 지금 개인이 1주택이 있는 분들이 대출을 안 나온다고 봐야 되고, 무주택자가 산다고 해도, 자, 무주택자가 70억짜리 살 확률이 얼마나 되겠습니까만 산다고 해도요, 대출이 얼마 됩니까? 9억 이하는 40% LTV가, 그 이상은 20%. 이런 상황에서 대출이 거의 안 되기 때문에 자기 자본이 엄청나게 많이 들기 때문에 매수하기가 쉬운 상황이 아니다. 자, 2, 3금융권으로 제가 알아보니까요, 감정가를 좀 높게 잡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호별로 해서 소액 임차 보호 있죠. 뭐 서울은 뭐 전세금 얼마 있을 때 얼마까지 보호받고 그 금액을 빼면 대략 한 2억 정도, 한 층에 한 호, 그러니까 구분되는 걸 하나를 전체로 볼 때 만약에 1층에 구분되어 있는 어떤 그 문 열고 들어가는 게 두 곳으로 나눠졌다 그러면 각각 공제를 해야 됩니다. 근데 한 호실에 하나만 공제된다고 볼 때 한 5천, 4천 정도 잡으면 한 2억 정도가 대출금에서 더 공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빼고, 네, 감정가에서 이걸 뺀 다음에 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 2, 3금융권도 감정가가 그렇게 높지, 실질적으로 보면 매매가가 70억이다 그러면 감정가 잘해야 뭐 80% 수준입니다. 요즘에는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감정가도 80% 이하도 많습니다. 그러면 그 감정가에 또 80%까지 맥시멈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이제 뭐 법인사업자는 그렇게 되지만 개인들은 또 그렇게 안 되거든요. 80%까지. 그렇기 때문에 대출이 거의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자기 자본금이 엄청나게 많이 든, 뭐 30억, 40억 내지 50억도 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는 사람 입장에서 대출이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쉽지 않다. 2, 3금융권은 대출비는 어떻습니까? 대출은 뭐 이제 4%에 육박합니다. 담보대출이요, 이자가요. 뭐 3.7% 막 이렇습니다. 1금융권하고 1% 이상 차이 나요. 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신탁자 소유로 대출을 받으면 대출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아까 그 소액 임차에 대한 보호에 대한 이 금액을 제하지 않고, 하지만 소유자가 신탁사라는 거, 신탁사를 통해서 수익을 받는 거고, 신탁사 일정 어떤 그 이자를 줘야 되는 거고, 하지만 대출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 좀 자산가들이 자기 어떤 그 소유권에 대한 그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신탁사를 일부러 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정부에서 또 이것도 옥죄려고 하고 있죠.
자, 다음 문제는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취득세가 문제입니다. 자, 이 법인사업자는 주택에 대한 부분은 12%죠. 뭐 상가에 대한 부분은 4.6%라 해도 취득세에서만 엄청나게 3배 이상 들기 때문에 한 70억이다 그러면 한 5, 6억 들까 계산해 보면 어마어마한 이 취득세가 들고요. 개인 명의 취득 시 다주택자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1주택이 있다 그러면 이걸 취득할 때 취득세율이 8%가 되는 거, 주택 부분에 대해서. 상가 부분은 네, 4.6%겠지만, 자, 2주택자가 취득할 때는 3주택이 되기 때문에 12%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주택 부분은 70억 중에 대략 53% 잡아서 12%면 4억 4천. 상가 부분은 47%에서 4.6%면 1억. 총 얼마입니까? 이게 이것만 해도 예, 6억이 듭니다. 2주택자가 취득할 때 취득세만. 자, 그러면 이 다주택자가 만약에 이 취득세 중과 전에 이 상가주택을 취득을 했다 그러면 주택 부분은 53%에서 대략적으로 9억 초과는 이제 3%대니까 3.5로 잡으면 1억 3천만 원이 나오고, 상가 부분은 47%에서 4.6%를 잡으면 1억 5천 원, 2억 8천이 나옵니다. 그러면 보세요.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전에는 2억 8천 나오던 게 다주택자 취득세가 되니까 개인 취득할 때는 6억으로 취득세만 가지고도 3억이 나옵니다. 법인은 다주택자가 취득한 거나 법인이 취득한 거나 거의 취득세가 비슷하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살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취득세부터가 너무 크기 때문에 망설여지는 이유, 또 담보대출이 안 되거나 아예 안 되거나 너무 적게 되기 때문에 자기 자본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매수자가 많지 않다는 그런 이유 때문에 사기가 쉽지 않고, 또 파는 사람 입장에서 팔아야 되는데 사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팔기도 쉽지 않고, 하지만 팔아야 되죠. 내년으로 넘어가면 양도소득세에서 손해를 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계산을 해드렸죠. 이런 이유 때문에 이 상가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이 팔기도 쉽지 않고 사기도 쉽지 않다. 다만 내 자본금이 지금 많이 있다 그러면 또 중장기적으로 바라본다고 한다면 지금 이 강남권이든 이런 쪽에 이 상가주택을 점점 점점 날짜가 다가올수록 12월이 다가올수록 급매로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투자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 여러 가지 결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매주 화요일 저녁 6시에 이런 복잡하고 다양한 환경에 있는 여러분들의 상담을 정말 속 시원하게 사이다처럼 해결해 드리는 그런 시간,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신간 아절배, 대한민국 아파트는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 아절배 구입하셔서 많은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